도움이 필요한 야생동물에게 영웅이라고 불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구조부터 치료까지 다친 야생동물을 위해 매일 생명의 등불을 밝히고 있는데요. 생사의 기로에 있는 야생동물들의 특별한 안식처를 만나러 갑니다. 상처를 입은 수많은 야생동물이 이곳을 거쳐가는데요. 부산 을숙도에 자리한 야생동물 치료센터입니다.
이제 다친 야생동물들을 구조해서 치료하고 재활해서 야생으로 돌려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십칠 종 약 구십팔 마리 정도가 이제 계류를 하고 있고요. 오늘도 아마 새로 구조돼서 동물들이 들어올 건데 이제 종류랑 이제 마리수가 조금 더 추가될 것 같아요.
유현상 수의사는 야생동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도 분주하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이른 오전부터 치료를 기다리는 환자가 많습니다.
어, 여름철새인 솔부엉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다발성 골절이 있어가지고 좀 뼈 고정을 시켜놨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포대를 처치를 같이 했고요. 포대를 풀고 한번 엑스레이 검사를 해서 뼈가 잘 붙었는지 확인을 할 계획입니다.
다발성 골절로 재활을 위해 입원해 있는 솔부엉이. 이처럼 치료센터를 방문하는 야생동물들의 수는 적지 않은데요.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세 마리에서 여섯 마리 정도가 일단 들어오는 것 같고요. 여기저기 외상이 있는지 각종 신체 검사를 좀 진행을 하고요. 어, 그리고 또 만약에 체온이 낮다면 이제 체온을 좀 올려줘야 되고, 그 밖에 필요하면 뭐 방사선 검사나 혈액 검사 등등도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팔 년 설립된 부산 야생동물 치료센터에는 매년 천사백 마리의 다친 야생동물이 구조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거는 이제 조류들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요. 보통 이제 유리창 충돌로 인해서 일차적으로 다치는 경우가 사실 제일 많죠. 지금 딱 오월이라서 지금 야생동물들의 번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미를 잃고 들어오는 야생동물들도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매년 오월부터 팔월까지는 야생동물의 번식기라 어린 동물들이 많이 구조되는데요. 이때 사람들의 섣부른 판단으로 치료센터를 찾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좀 상당수 구조되는 원인은 비행 훈련을 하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요. 그걸 이소 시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소 시기에는 사실 주변에 어미새들이 항상 거의 높은 확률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친 데도 없는데 이제 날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은 이소 시기에 건강한 친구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구조를 특별히 안내해 주셔도 됩니다.
진료실을 찾은 또 다른 환자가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부상이 심한 너구리에게 필요한 응급처치에 들어가는데요. 어쩌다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 걸까요?
삼락생태공원에 그 보트 야적해 놓는 그 야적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구조 신고가 들어와서 구조를 했고요. 그 다리도 다쳤지만 또 이제 탈장이 좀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탈장 봉합도 같이 진행을 해서 지금 상태가 많이 회복이 돼서 이제 진료실에 있던 친구를 다시 회복실 좀 넓은 곳으로 이제 빼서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치료 후 안정을 되찾기 위해 회복실로 옮겨졌는데요. 낯선 회복실 분위기에 적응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수의사들의 집중 관찰 아래 하루빨리 건강해지길 바라봅니다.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이제 여기에 회복실이라고 해서 조금 더 넓은 그런 공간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조금 운동도 하고 재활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자연으로 조금 더 돌아가는 게 가깝다 느껴지면 이제 실외 계류장 동물들을 계류하면서 자유롭게 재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야생동물 치료센터에서는 자연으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며 치료를 받는 수많은 동물 환자가 존재하는데요. 류현상 수의사의 눈에 유독 상태가 좋지 않아 마음이 쓰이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이제 전형적인 납중독 증상을 좀 보이면서 들어왔어요. 어, 현재 신경 증상이 많이 좀 개선이 된 상태예요. 우측 시력이 없는 상태라 이제 장기간 이동해야 되는 야생으로의 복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조만간 이제 신경 증상 개선되면 그때 이제 물새류 대체 서식지에서 이 친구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류장 한편에는 수의사를 반기는 또 다른 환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황조롱이 친구들이 좀 재활을 받고 있는 공간인데요. 수컷 한 마리가 비행이 어느 정도 됐다고 판단이 돼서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곳에서 이제 비행 능력이 많이 회복이 되면 자연 복귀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전국 처음으로 조성된 물새류 대체 서식지는 자연 복귀가 어려운 장애 야생동물을 위한 공간인데요. 재활치료와 비행훈련을 끝마친 조류를 방생하는 장소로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황조롱이의 퇴원 날인데요. 다시 야생의 품으로 돌아가는 가벼운 날갯짓을 보니 안심이 되지만 걱정도 숨길 수 없습니다.
야생에서 좀 잘 살 수 있을지, 뭐 밥은 잘 먹고 다닐지 좀 걱정이 드는데요. 그래도 뭐 본래 야생에서 살던 친구니까 잘 하리라 좀 믿고, 네, 항상 뒤에서 응원하려고요.
일만 오천 제곱미터의 넓은 물새류 대체 서식지는 야생으로의 복귀는 어렵지만 자연의 품을 그리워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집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저 친구는 날개 한쪽이 없어요. 오른쪽 날개가 좀 심하게 손상된 채로 와가지고 야생으로 갈 수 없는, 소위 말해서 이제 안락사를 시켜야 되는 친구였는데, 다행히도 이 대체 서식지가 조성이 돼서 이곳에서 이제 날 수는 없지만 또 자유롭게 어, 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수의사들은 야생동물의 몸과 마음에 남은 상처가 아물 수 있도록 치료에 심혈을 기울이는데요. 기력을 회복해가는 친구들을 볼 때면 생각나는 옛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여기 입사했을 때 이제 맡게 된 동물이었는데, 동박새라고 해서 어, 조금 작고 귀여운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원인 불명의 어, 뒷다리 마비가 와서, 그래서 저희가 제 전용 휠체어도 좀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뭐 항문도 자주 닦아주고 먹이도 수시로 급여를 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좀 케어를 열심히 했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야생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 손으로 안락사를 했었던 친구입니다.
야생동물의 건강한 삶을 위해 최일선에서 노력하고 있는 수의사들. 그들은 야생동물과 인간이 함께 공존하는 세상을 꿈꾸는데요.
야생동물이 살 수 없는 환경이라고 하면 사실 사람들도 살 수 없는 환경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해요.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는 작은 실천을 통해서 야생동물과의 공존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물들아, 힘내줘서 고맙고 더 잘 치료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지금 치료받고 있는데 앞으로 잘 회복을 해서 자연 환경으로 빨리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이 동물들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게.
갈수록 점점 더 좁아지고 있는 야생동물들의 터전. 자연이 사라진 곳에는 결국 인간도 살 수 없습니다. 지구라는 별에서 인간과 야생동물은 이웃 주민이기 때문입니다.